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는 차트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꿀 떨어지는 차트 공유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꿀코인입니다. 오늘 소개할 코인은 바로 메탈코인입니다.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현재 메탈 방향성과 진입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함께 대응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탈 보유하신 분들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신규로 접근 원하시는 분들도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일봉 차트고요. 메탈코인 제가 최근에 상승하면서 조정을 받고 추가 하락 나와줄 수 있기에 여기 이 부분에서 진입 생각 중에 계신 분들 제가 진입하지 말라고 했죠. 제 말씀 안 듣고 하락 주춤하는 구간에서 속으시고 진입하신 분들 거의 진입시드 대비 마이너스 팔 퍼센트예요. 팔 퍼센트. 제발 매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정확한 진입 타점은 이 꿀코인이 다 잡아드린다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진입만 하세요. 제가 바라보고 있는 하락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왜냐, 하락 가격대 지금 보이시는 사사팔선 라인대까지 하락 가격대 열려있어요. 추가 하락 나와준다면 천오백 원대까지는 추가 하락 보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하락 나와주면은 밥그릇 패턴 이후 상승하는 모습 크게 보고 있어요. 최근 꿀코인 텔레그램방에서 좋은 수익률 보여드렸죠. 바로 코박 토큰이고요. 구독자분들 진입시드 대비 총 이십사 퍼센트라는 큰 수익 보여드렸습니다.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어서 주봉으로 보실게요. 제가 왜 추가 하락이 나와주면서 상승 바라보고 있냐? 주봉에서 보이네요. 상승 추세선 보시면 하락 가격대 열려있죠. 상승 추세 이어가 준다면 바닥을 만들어 주어야 이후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 크게 보고 있다는 거죠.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천 원대까지는 상승 가격대 열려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원금 지키면서 매매하셔야 돼요. 손절은 짧고 익절은 긴 곳에서, 즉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만 매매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시드 늘 수밖에 없습니다. 제발 여러분들 불나방 매매, 돌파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하나하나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 정보 받으시면서 매매하세요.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고 바로 입장해주시면 돼요. 자, 추가 브리핑 이어가기 전에 네 시간 봉으로도 보실게요. 현재 저점이 끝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바라보고 있는 하락 가격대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천오백 원대까지는 하락이 나와준다면 이천 원대까지는 상승 가격대 열려있다고요. 여기서 진입하시려면 차라리 다른 알트코인에서 단타로 수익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내년에 뭐 있어요 여러분들? 반감기 있습니다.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준비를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물려 계시면 안 되겠죠. 제가 다 도와드릴 테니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댓글에 텔레그램만 링크 남겨두었으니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반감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차트 갖고 있던 코인들 추천 나갔던 인증입니다. 텔레그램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되고 있고요. 손실 중에 있는 코인도 손절 타점 잡아서 탈출 도와드리면서 이후 전망이 궁금했던 코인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도 장기적으로만 투자하실 건가요? 내년에 비트 반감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괜히 물려있는 코인 때문에 사 년에 한 번 나와주는 반감기 또 놓치실 거예요? 물론 다른 메이저 코인들 장기적으로 보면 상승 나와주겠죠. 근데 언제까지 기다리시기만 할 거예요? 저희는 내년에 있을 반감기를 위해 수익망 챙겨서 나와주시면 된다고요. 꿀코인 텔레그램 방에서는 주기적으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가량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챙겨드리고 있고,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두었으니 코인 관련 뉴스와 비트 흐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보답해드리겠습니다.